자, 경기 시작했고요. 한시진영 TaJo 하디스는 권순황 선수입니다. 5시 홍창성입니다. AKA 홍창성. 1tier 터줏대감 저그입니다. 자, 이러면서 여기 오버풀 시작. 이 오버풀 너무, 너무, 너무 느린데? 오버풀이. <laughs> 깜짝 놀랐네. 자, 이러면서 자, 여기는 선게이트 시작. 자, 그러면서 서치 가지고 있고요. 약간 빠른 서치네요. 예. 자, 이러면서 멀티 지어주려는 모습. 자, 그러면서 앞마당 핍니다. 저그 앞마당 피고 있고. 자, 서치 확인했어요. 선게이트인 거. 자, 이러면 보통은 4링 1드론을 찍는 게 기본인데 과연 이거 저그 마음이에요. 6링 찍을 수도 있어요. 자, 질러 나왔고요. 근데 이게 노서치 선게이트거든요 지금 권순황 선수가. 자, 6링. 그래서 여기 지금 노서치 선게이트고. 자, 그러면서 권순황 선수 서치가 왜 일로 가죠 근데? 어허, 이거는 조금 아깝네요. 자, 이러면서 게이트 때려주는 모습. 자, 이 노서치 선게이트가 이런 점에서 좀 약점이 있는데 과연 자, 그렇죠. 3질 나왔죠. 근데 잘 싸웠어요. 잘 싸웠고 잘 뺐는데 결국은 예. 자, 이러면서 포지 짓고 있고요. 자, 그러면서 여기는 가스 파면서 <clears throat> 자, 이제 저글링을 보면서 맞아. 이게 오질 때 한번 튀어나갈 거거든요, 이거.
자, 이 오질때 튀어가갖고 이게 지금 서치가 안 돼서 이게 좀 아쉽네요. 이게 라데온이 보통 저그가 오버를 이렇게 보면 드론이 서치가 왔다는 건 적어도 여기는 아니라는 거거든요. 예. 최소 여기는 아니기 때문에 보통 여기로 가야 돼 정상인데 이게 노서치 선게이트가 있으면 이게 좀 아쉽네요, 이거는. 자, 이러면서 오질까지 찍었고, 자, 오질 찌르기는 아닌 것 같네요. 예, 오질 찌르기는 아닌 것 같고. 자, 이러면서 여기 lair 타주고 있고요. 자, 그리고 이제 오버를 다 보고 있기 때문에 링을, 그렇죠. 링은 적당히 숫자에 맞춰서 찍어야 됩니다. 그렇죠. 자, 그리고 lair 테크인 걸 이미 다 봤기 때문에 권순황 선수 입장에서 좀 편하고요. 자, 이제 찌르기 가죠. 자, 이러면서 포토 잘 쬐어요. 그리고 굉장히 잘 찍어요. 아, 여기 선화둔? 선화둔인데, 자, 이게 선화둔인데 이게 선화둔인 건 일단 알 거예요. 지금 토스 이제 저그가. 왜냐면 아마나 가스가 없기 때문에 선화둔인 건 알 거고 아마. 그리고 선화둔이기 때문에 질러서 소모하면 안 되고 토스도. 자, 이러면서 질러 한 마리 돌려주고요. 자, 그러면 4링까지. 자, 이러면서 spire. 자, 앞마당 가스 없는 거 확인하고 있죠 지금. 자, 앞마당 가스 지금 만약에 뭐 지으면 이제 뭐 선화둔 투스타도 예상할 수 있는데 뭐 지금 앞마당 가스 너무 늦게 파니까 그런 거 배제해도 되고요. 자, 이러면서 원질러 돌린 거. 자, 좋아요. 자, 이러면서 여기 선화둔 준비 중. 다 보고 있어요. 다 봤어요. 이러면 그냥 오뮤탈 바로 찍을 거거든요. 그렇죠. 뮤탈 바로, 뮤탈 안 찍고 그냥 라바를 썼네? 어? 뭐 좋습니다. 자, 이러면서 그렇죠. 점프 바로 박아야 되고. 자, 뮤탈 찍어야죠. 뮤탈 찍고 앞마당 가스 파고. 자, 이러면서 sunken 하나씩 박아주고 있고요. 그렇죠. 뮤탈 바로 찍었죠. 자, 이제 곧 있으면 나올 겁니다. 보통 6분 후반대에 이제 나올 건데. 자, 이러면서 템카이브까지 올라가고요. 자, 이제 나오죠. 그렇죠. 그러면서 여기 심시티 해주는 모습. 뮤탈 나왔고.
<clears throat> 자, 뮤탈로 미리 가서 조금 쳐주면 좋죠. 그렇죠. 자, 근데 zealot이 진짜 많아요. 이거 노서치 단계들아 진짜 많거든요. 자, 이거 막으려고 준비 중. 자, 심시티 너무 좋아요. 근데 심시티 너무 좋고. 자, 이러면 그렇죠. 여기로 가야죠. 자, 여기도 드론 비벼주면서 드론 그냥 빠지네요. 예. 자, 근데 이게 너무 짤막당해서 어? 자, 일단은 잘 막았어요. 잘 막았어요. 잘 막았고. 자, 이거 다 잡아야죠. 이거 zealot 다 잡아야 되고. 자, 이러면서 이거 다크. 자, 이거 쑤시면 다크 쑤시겠다. 봤거든요, 근데? 자, 근데 이거 dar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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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rk. 와, 그 와중에 sunken으로 점사했네요. 야, 반응 좋고요. 예. 자, 이러면은 다크까지 봤기 때문에 그냥 다크 아까 배제하면 되거든요. 예. 자, 이러면서 육해처리. 저그가 많이 기분 좋은 상황이에요. 이러면 솔직히 말하면 여기 투악한. 자, 이러면 sunken을 <clears throat> 하나씩 더 박아야 되는데, 자, 이거 투아칸 러시까지 생각을 하면은 이게 원래 투sunken을 박아야 되는데, 자, 이제 봤거든요. 이거 투성 박아야죠. 이러면 그렇죠. 투성 받고 이제 후속 히드라 찍어야죠 빨리. 아, 근데 오버가 막혔네요 이거. 잠깐만요. 오버가, 잠깐만, 이거 끝나겠는데? 잠깐만, 이거 끝난, 아, 이거는 끝난 것 같은데요 게임이. 아, 이거, 아, 뮤탈이 다 죽었고요. 아, 이건 끝났죠 게임? 야, 이거 저거가 졌죠 이러면? 아, 이거는 아칸러시를 배제를 한 것 같아요 지금. 아, 자, 그래도 어찌저찌 막았죠. 일단 어찌저찌 막았고. 자, 여기 저 후속 드론인가요 혹시? 후속 드론이면 할만한데 그래도.
자, 후속 드론 나왔고요. 후속 드론 나오나요? 아, 뮤탈이 나오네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이러면 좀 봐야 돼요. 이러면 좀 봐야 되고, 이거 그냥 뮤탈 바로, 그렇죠. 바로 쑤셔야죠. 바로 뛰어야 돼. 바로. 바로 뛰고 성금 받고 후속 다 드론 찍으면 할만해요. 아직 진짜 몰라요. 이거 할만합니다. 생각보다. 이게 토스가 피해를 많이 준 것 같은데 이게 생각보다 그렇죠. 이거 그냥 바로 가죠. 바로 까고. 자, 이거 3패트로 어림도 없고 템. 자, 한번 봐주고요. 템. 그렇죠? 아! 오. 자, 그러면서 그렇죠. 여기 잘 막아주고 있고. 아니, 할만해요. 진짜 할만하고, 이거 업만 잘 찍었으면 진짜 할만해요. 아, 챔버가 없네. 아, 챔버 있는데? 뭐. 이거 뮤탈 왜 빠졌죠? 자, 이러면서 몰래 멀티. 자, 이러면서 다크아칸, 여긴. 아, 이거 템 찍고 그냥 히라 뽕, 이거 히드라 뽕 쳤으면 죽었을 텐데, 이거 아마. 드론 다 차있고, 아, 진짜 할만해요, 아직. 아직 할만하고, 이 멀티의 유무만 확인되면, 예, 이것만 확인되면 할만합니다. 진짜 할만해요. 어? 자, 이제는 히드라 나오기 때문에 이거 의미 없고. 자, 근데 이거 다크아칸의 유무를 지금 확인이 안 되기 때문에 이거 TV 갖다가 진짜 홍콩, 어? 그냥 뮤탈로 잡아버린다고, 이거? 뮤탈 잡았네, 이거. Lurker 나오긴 하는데. 아, lurker 나왔어. 일단 lurker 나왔어. 일단 lurker 나왔고. 아, 근데 일꾼이 다 죽어요. 일꾼. 아, 그렇죠. 일꾼 살려야죠. 자, 이러면서. 자, 근데 이게 여기 멀티의 유무를 모르기 때문에 이거 모르겠는데, 게임? 자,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하이브 갔나? 하이브 갔네요, 또? 자, 이러면 쩌럴이에요, 쩌럴. 히럴이 아니에요, 저거는. 자, 이러면은 홍창성 선수는 지금 이제 쩌럴로 아예 변환을 한 거고. 자, 이러면 뭐야, 챔버가 왜 두 개야? 챔버, 3챔버 지으면서. 자, lurker로 압박해주고요. 여기 로보가 느리거든요, 이게? 자, 이거 멀티 없다고 생각했다가 진짜 홍콩 갑니다, 그냥.
자, 그리고 01업 돼 있고요. 그렇죠. 이건 히드라 쓸 생각 없다는 거예요. 이러면은 다카칸을 봤으니까 뮤탈 찍기는 조금 부담스럽고, 여기서 그냥 뮤탈 6마리랑 링만 계속 돌리면서. 아, 근데 멀티를 봤어요 또. 야, 감이 있네 확실히 1tier는. 멀티가 너무 없긴 하지. 자, 이제 바로 가죠. 그렇죠. 자, 일단 옵저버는 나왔고, 자, 여기 이제 sunken이랑, 그렇죠, sunken이랑 lurker로 이제 도배해 주면서, 자, 멀티 날리고, 멀티 날려야죠. 자, defiler mound 올려주면서, 어이, 뮤탈을 더 찍었네. 자, 일단 가죠. 그렇죠. 가고, 자, 이러면 그렇죠. 여기 sunken lurker로 도배해야죠. 그렇죠, 그렇죠. 근데 여기 lurker가 없네요. 여기 또 여기 lurker, 여기 빨리 돌아가야죠. 그렇죠. 자, 그러면서 여기는 이제 canal 뚫어주고, 링 lurker. 자, 이거 못 뚫어요. 절대 못 뚫어요. 이거 뚫으면, 이거 뚫으면 토스 개사기예요. 다카가 잡혔어요. 자, 일단은 빠져줍니다. 빠져주고. 자, 그렇죠. 이게 홍창성 선수가 진짜 잘하는 건 뭐냐면, 이게 계속 링으로 확인해주면서 이거 뮤탈이랑 링만 계속 돌리면 되거든요. 예, 그렇죠. 계속 돌리면 돼요. 멀티만 까면 됩니다. 멀티만 계속 돌려주면서. 좋아요. 1tier가 확실히 다르긴 하네요, 움직임이. 그냥 죽어라. 그냥 계속 방어만 하면 돼요. 방어하다가 요거 나와있는 이제 뮤탈이랑 이제 링 싸우지 말고 계속 돌려주면서. 이거 템. 자, 여기, 근데 여기 lurker, 아, 여기 있네. 자, 이것도 이것도 막히긴 하고, 어차피. 아, 이러면, 예, 토스가 졌습니다. 예. 아, 이러면 토스가 졌어요. 예, 이러면 토스가 미래가 없습니다. 이게 애초에 지금 토스가 업도 안 찍고 하는 거라, 이거 1, 2업에서 뽕친 거네, 그냥. 아예. 이러면 업도 느려서, 예, 이러면 졌습니다, 토스가. 그렇죠. 여기 멀티만 끊으면 되거든요, 이제. 근데 이게 왜 아날업이 안 되죠, 여기는? 아, GG 나오네. 홍창성 선수 약간